안녕하세요, 보 고객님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은 벤츠 S500입니다. 세련된 블랙 컬러가 적용되었습니다. 파노라마 썬루프입니다 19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모습입니다. 실내 살펴보겠습니다. 전동 시트와 메모리 시트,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입니다. 구매 스토어 오디오가 적용되었습니다. 운행 보조 시스템입니다. 핸들 모세입니다. 헤드 시프트와 크루즈 컨트롤, 열선 핸들이 적용되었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74,204km입니다. 센터페시아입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카메라, 어라운드뷰, 전방카메라가 적용되었습니다. 좌우 독립 에어컨입니다. ECM 하이패스 룸밀러입니다. 뒷좌석입니다. 후석 모니터가 적용되었습니다. 트렁크 모습입니다. 전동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베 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